자, 나이듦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나의 시간을 계속 흘렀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삶을 산다는 것은 항상 평온하기만 한 건 아니잖아요. 누구의 삶이든 누구의 인생이든 항상 평온하다가 위기, 평온하다가 위기, 평온하다가 위기가 계속해서 반복돼요. 그게 관계이든 금전이든 무엇이든 계속해서 나에게 위기로 다가오는데 우리는 지금 이 시간 동안 살면서 그러한 위기들을 잘 헤쳐나와서 지금 잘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음악치료사로서 나이가 든 분들이 나는 이미 많은 걸 경험해 본 거예요. 아이도 낳아봤고 아이가 속썩여봤고 남편이 속썩이고 내가 직업을 가졌는데 잘려도 보고 너무 많은 걸 해본 거예요. 롤러코스터를 내가 한 번도 안 타봤어요. 그런데 클라이언트가 와서 선생님, 저 오늘 롤러코스터 탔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렇게 얘기했을 때 재밌었겠다 라고 얘기는 해줄 수 있겠지만 네, 물론 해줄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경험한 것과는 조금 다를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모든 걸 경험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는 아닙니다. 자, 우리가 삶을 살고 나이가 들었다는 것은 경험이 많아졌다는 측면에서 클라이언트를 만났을 때 더 많은 공감을 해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공감의 측면뿐만 아니라 위기의 순간을 잘 견디어냈다는 것은, 삶을 잘 겪어냈다는 것은 내적 성장을 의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아는 민담에서 보면 라푼젤은 태어나자마자 마녀에 의해서 숲속에 있는 탑에 갇히게 되고, 백설공주나 잠자는 숲속의 공주 또한 마녀나 계모에 의해서 숲으로 쫓겨나게 됩니다. 이렇게 위기의 순간들을 겪게 되는 주인공들이 나중엔 어떻게 되죠? 끝끝내는 왕자를 만난단 말이에요. 이 왕자를 만나는 게 그냥 좋은 신랑감 만나서 잘 살았다, 그렇게 어렸을 때는 생각했지만 융심리학에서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자신의 여성성을 대극의 남성성과 결합함으로써 전체성에 이르러 자아실현에 이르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잘 살아내고 잘 겪어왔고 나이가 잘 들었으면 심리치료사가 되기에 너무나 좋은 조건이에요.
그래서 저번 편에서 체력이 너무 중요해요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체력은 사실 잘 관리하면 됩니다. 나이 들었다라고 체력이 모두가 안 좋아지는 건 아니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20대보다 40대인 지금이 더 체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체력 관리를 잘 하시면서 내가 겪어왔던 이런 삶의 과정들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잘 소화하셨고 내 경험들을 내가 내적으로 잘 수렴하신 분들이라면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더 좋은 공감자가 될 거고 성숙한 인간으로서 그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악치료사가 되는데 나이가 그리 중요하지 않다. 지금 가장 많이 음악치료가 시행되고 있는 대상자들은 아동이에요. 아동군을 대상으로 하는 음악치료센터에서는 젊은 선생님들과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실 수도 있겠지만 또 그렇다고 나이 드신 분들이 전혀 취업을 못 하시는 건 아니고요. 앞으로 노령화에 따라서 노인 치료가 엄청나게 많아질 거예요. 저도 아동들보다는 지금 성인과 노인 쪽에 더 많은 치료를 하고 있는데 노인 치료를 생각해 봤을 때 어느 정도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함께 늙어가면서 노인들하고 함께 치료를 하시는 것들은 굉장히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역량껏 자신에게 잘 맞는 대상군을 개발하셔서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나이가 많은데 음악치료 공부해도 될까요? 네, 됩니다. 체력 키워서 우리의 경험으로 화이팅!